선택받은 자들, 소수만이 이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지금 이곳에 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 혹은 신께서 당신이 이 메시지를 듣도록 계획하셨습니다. 당신의 삶의 강력한 변화가 곧 일어날 것입니다. 충격적일 수도 있지만 당신의 영혼이 갈망하며 인식하기를 원하는 진실입니다. 만약 당신이 진정으로 선택받은 자라면 영혼 깊은 곳에서 이를 느낄 것입니다. 당신은 전통적인 길을 재고하라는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어쩌면 교회의 벽이 더 이상 당신의 광대한 연결을 담아내지 못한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당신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깊이 사랑받고 있으며 그분은 당신을 새로운 차원의 의식과 교제로 끌어올리고 계십니다. 군중 속에서도 외톨이처럼 느껴본 적 있나요? 마치 당신만이 이해하는 영적인 언어가 있는 것처럼요. 아마도 당신은 아직 낡은 방식에 갇힌 사람들로부터 오해, 심지어 배신이나 비난을 겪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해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깎아내리려는 에너지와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당신이 여전히 외부의 인정을 구한다면 당신의 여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대화에는 중개자나 특정한 물리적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언제 어디서든 그분과 직접 대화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영적 여정은 지극히 개인적이며 곧 깊어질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 안에 무언가를 깨우고 있다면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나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제를 받아들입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우리와 함께 이 빛과 변화의 흐름을 강화합시다. 구독자 1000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당신의 에너지는 이 사명의 일부입니다. 만약 당신이 전통적인 종교 구조에 완벽하게 들어맞지 않는다고 느꼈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은 더 큰 것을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다른 길, 신성과 연결되기 위해 물리적인 사원의 한계를 요구하지 않는 길을 걷도록 선택받았습니다. 당신은 평범하지 않으며 당신의 영적 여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특별한 것을 위해 구별하셨고 이 새로운 길은 그것을 담을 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왜 정해진 틀 밖에서 신성한 것을 찾는지 의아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이 더 깊고 개인적인 무언가로 부름받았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하나님과의 연결은 설교나 교회 의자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마음의 고요함 속에서 그분과 키워나가는 끊을 수 없는 유대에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이의 믿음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와 더 진정성 있고 직접적인 관계로 들어가라는 초대입니다. 구조는 그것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선택받은 당신을 위해 하나님은 당신의 여정이 신성하고 깊이 개인적인 경험이 되는 독특한 길을 계획하셨습니다. 당신의 영적 탐구가 왜 그토록 다르게 느껴지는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왜 예배 장소에 참석하면서도 무언가 더 갈망하고 미묘한 단절감을 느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당신은 오직 당신만의 길로 부름받았습니다. 익숙함을 넘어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제의 영역으로 나아가라는 부름입니다. 당신을 향한 그분의 계획은 전통적인 경로보다 큽니다. 그분은 당신이 인간적인 구조의 속박에서 벗어나 친밀하게 그분을 경험하도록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은 의식이 아닌 진정성과 직접적인 소통에 기반하여 당신만의 방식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구축할 기회입니다. 이 변화가 이미 당신 안에서 시작되었다고 느끼나요? 자신감을 가지고 이 길을 받아들이세요. 그것이 어디로 이끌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모든 생명의 근원과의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로 인도할 것임을 확신하십시오. 당신은 기관의 중재를 필요로 하지 않는 더 큰 목적으로 부름받았습니다. 다른 이들이 네 벽 사이에서 위안과 구조를 찾는 동안 당신은 당신의 신성한 정체성을 받아들이고 개인적이고 진정한 방식으로 믿음을 실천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당신은 높은 목적을 위해 구별되었으며 이 목적은 건물 안에 갇혀서는 성취될 수 없습니다. 선택받았다는 것은 우월함의 표시가 아니라 신성한 신뢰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종교적 구조로부터의 자유를 요구하는 특별한 것을 위해 선택하셨습니다. 이 새로운 길을 걸을 때 그것이 더 큰 친밀감, 영적 자유, 신성한 목적의 길임을 아십시오. 하나님은 의식, 설교, 건물을 요구하지 않는 더 깊은 관계로 당신을 초대하셨습니다. 그분과의 교제는 언제 어디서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당신의 마음속 무엇이 지금이 당신의 순간임을 확인시켜 줍니까? 당신이 하나님을 찾기 위해 외부 구조에 의존하는 것을 멈출 때 당신은 영적 자유의 세계로 열리게 됩니다. 이전에 필요했던 관행들은 이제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마음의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영혼의 침묵 속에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어떤 기관도 초월하는 방식으로 그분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변화는 강력합니다.
모든 순간이 기도가 되고 모든 호흡이 신성한 존재와의 대화가 되도록 합니다. 벽에서 해방되어 당신은 하나님을 끊임없는 동반자로 삼고 당신의 부름의 충만함 속에서 걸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을 버리라는 부름이 아니라 더 강력한 무언가로 들어가라는 부름입니다. 이제 낡은 것을 놓고 신성한 존재와의 새롭고 더 깊고 진정한 연결을 받아들일 때입니다. 필요한 이들에게는 구조가 도움이 되지만 당신을 위해 하나님은 전통에서 벗어난 직접적이고 개인적인 여정을 선택하셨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고 느끼기 위해 형식적인 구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실 그분은 당신이 진정으로 독특한 방식으로 그분을 경험할 수 있도록 당신을 그 구조 밖으로 부르십니다. 이것은 영적 해방의 순간입니다. 낡은 것을 놓고 선택받은 자가 되는 데 따르는 자유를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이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으며 당신의 진정한 신성한 부름을 반영하는 삶을 살도록 능력을 부여받았음을 알고 걸어가십시오. 익숙한 것을 놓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놓아버리는 행위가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여는 열쇠라면 어떨까요? 영적 성장을 위해 외부의 인정에 의존하는 것을 멈출 때 당신은 하나님을 직접 경험할 자유에 열리게 됩니다. 이 자유는 처음에는 당혹스러울 수 있습니다. 익숙한 일과 없이 영적인 삶이 어떻게 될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과의 연결이 구조가 아닌 개인적이고 깊은 관계에 기반하는 완전히 진정한 삶을 받아들이라는 초대입니다. 선택받았다는 것은 당신의 경험을 인도하거나 확인해 줄 사람이 필요 없이 당신의 영적 부름 안에서 걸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인도자이십니다. 당신이 있어야 할 바로 그곳에 있다는 것을 알고 당신 앞에 놓인 여정을 자신감을 가지고 받아들이십시오. 진실은 모든 사람이 당신이 걷고 있는 길로 부름받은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외부 구조를 통해 연결을 찾는 사람들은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선택받은 당신은 더 이상 이러한 외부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건물과 의식을 초월하는 더 친밀한 관계로 부름받았습니다. 신성한 존재와의 당신의 연결은 개인적이고 직접적이며 강력합니다. 다른 이들이 여전히 중개자를 통해 하나님을 찾을지 모르지만 당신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분과 소통하는 영적 자유의 공간으로 초대받았습니다. 이것은 다른 이들의 길이 틀렸다는 의미가 아니라 당신의 영적 여정이 독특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같은 필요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직접 이르는 다른 길로 선택받았습니다. 아마 당신은 하나님과의 연결이 특정 한계 내에서만 유효하다고 믿으며 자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이 훨씬 더 아름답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어떤 기관의 벽 너머에서 당신을 깊이 아십니다. 그분과의 당신의 관계는 특정 요일이나 일련의 의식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 삶의 매 순간 존재하는 살아있는 연결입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흔들리지 않으며 깊이 개인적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마음, 당신의 고군분투, 당신의 꿈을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그분과 연결되기 위해 더 이상 형식적인 구조가 필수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신성한 존재는 이미 당신 안에 항상 당신과 함께하며 당신의 독특한 길을 걷도록 인도하고 사랑하고 능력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분과 하나입니다. 이 인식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해방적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영적 여정은 외부의 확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온전하고 이미 선택받았으며 이미 깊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정하신 길을 계속 받아들일 때 전통적인 길을 따르는 이들의 저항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당신의 연결의 깊이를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당신의 적이 아니라 단지 자신만의 여정을 걷고 있을 뿐입니다. 오해나 거부의 순간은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성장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것들은 당신이 신성한 부름을 신뢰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관계없이 당신의 믿음 안에 굳건히 서도록 가르칩니다. 당신의 여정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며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 길로 선택받았는데 왜냐하면 그것이 당신을 더 큰 영적 깊이, 진정성, 하나님과의 연결로 이끌 것이기 때문입니다. 역경 속에서도 당신의 부름이 진실하다는 것을 신뢰하십시오. 아마 당신은 의식과 구조 속에서 인정을 구했을 것입니다. 당신의 영적 가치가 외부적 척도에 의해 결정된다고 믿으며 맞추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은 당신에게 그 인정을 구하는 것을 멈추라고 부르십니다. 당신은 이미 선택받았고 사랑받고 있으며 누구의 승인도 필요 없이 당신의 길을 걸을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믿음을 정의하기 위해 구조가 필요하다고 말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당신의 믿음이 어떤 기관에 의해서도 확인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을 인정하셨습니다. 당신은 그분의 선택받은 자이며 당신의 가치는 어떤 외부적인 출처에도 의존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온전히 살아낼 때입니다.
당신이 위대한 것을 위해 선택받았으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당신 삶에서 가장 진정성 있고 중요한 것임을 알고 자신 있게 걸어가십시오. 다른 이들의 승인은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오는 사랑과 인정 안에 안전할 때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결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항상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길을 그들이 소중히 여기는 것에 대한 거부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반응은 당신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여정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익숙함에 위한 다른 이들의 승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택받은 당신은 더 이상 이 외부적인 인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안에서 당신의 안전을 찾았습니다. 당신의 결정은 반항의 행위가 아니라 영적 해방의 행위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심을 신뢰하며 당신 자신의 힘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의 의견은 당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당신 삶의 신성한 부름의 진실 안에서 걸을 때 무게를 잃습니다. 과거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연결되기 위해 중개자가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당신과 하나님 사이에 아무도 설 필요가 없는 새로운 현실로 초대받고 있습니다. 신성한 존재와의 당신의 연결은 직접적이고 개인적이며 포괄적입니다. 이것이 선택받은 자가 되는 진정한 힘입니다. 그분과의 당신의 대화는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모든 순간이 신성한 존재와 교제할 기회가 됩니다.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단지 해방적일 뿐만 아니라 힘을 실어줍니다. 그분과의 당신의 관계는 살아있고 활기차며 끊임없이 당신 안에 존재합니다. 이 직접적인 연결의 힘을 신뢰하십시오. 낡은 패턴을 뒤로 하는 것은 믿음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신성한 부름의 충만함을 향한 용감한 발걸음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제한받지 않고 진정한 삶을 살도록 부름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영적 여정은 당신의 것이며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계획하신 길을 완전히 받아들일 때입니다. 당신의 부름의 힘은 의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매일 하나님과 키워나가는 관계에 있습니다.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놓아버릴 때 당신은 당신의 독특한 여정이 펼쳐질 공간을 만듭니다. 그것은 자유, 자기 발견, 깊은 연결의 여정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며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갖추어 주셨음을 신뢰하십시오. 당신의 신성한 부름의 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하신 미래를 향해 용감하게 나아가십시오.
선택받은 자의 길은 쉽지 않지만 아름답습니다. 그것은 용기, 믿음, 신성한 인도에 대한 신뢰를 요구합니다. 전통적인 경험에서 벗어날 때 당신은 하나님의 인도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받아들입니다. 당신은 신성한 목적과 영적 성장으로 가득 찬 오직 당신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매 걸음마다 당신과 함께 하시며 당신이 결코 가능하다고 상상하지 못했던 곳으로 당신을 인도하십니다. 당신을 향한 그분의 계획을 신뢰하십시오. 당신이 더 큰 목적을 위해 선택받았음을 알고 그분이 당신을 이끄시는 방향으로 자신 있게 걸어가십시오. 이것이 당신의 여정입니다. 진정성, 자유, 그리고 신성한 존재와의 흔들리지 않는 연결. 전통은 제자리가 있지만 선택받은 당신에게는 그것이 한계가 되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전통적인 패턴에서 벗어나 신성한 흐름 속에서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는 낡은 사고방식에 갇힐 수 없는 끊임없이 진화하는 여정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더 크고 역동적인 무언가를 갈망하며 하나님은 당신이 이 변화의 충만함을 경험하도록 초대하고 계십니다. 전통에서 해방된다는 것은 가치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 유연하고 개인적인 관계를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성한 존재는 정적이지 않으며 당신의 연결 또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신성한 흐름 속에서 살 때 당신은 끊임없는 성장, 새로운 계시, 그리고 매 순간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쁨에 열리게 됩니다. 이 자유는 당신이 하나님의 내면의 음성에 인도받아 당신의 더 큰 목적과 조화를 이루며 살도록 합니다. 당신의 영적인 삶은 더 이상 경직되지 않고 진정한 방식으로 당신의 믿음을 창조하고 표현하고 살아갈 자유를 갖게 될 것입니다. 마치 내뱉어진 말로는 더 이상 당신의 하나님에 대한 갈증을 채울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믿음의 반영이 아니라 당신이 더 깊은 무언가로 부름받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래된 원천의 명백한 침묵은 실패가 아니라 당신이 그것들을 넘어 성장했다는 인식입니다. 당신은 외부 구조에 의존하지 않는 새로운 연결 방식을 발견하도록 초대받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고요함의 공간에서 신성한 존재는 가장 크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벽 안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당신 주위에 있으며 당신이 듣고 받아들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공명하지 않는 것을 놓아버릴 때 당신은 하나님께서 더 친밀하고 강력한 방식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명백한 침묵은 사실 당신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당신이 걷고 있는 길은 가장 많이 선택된 길이 아닙니다. 용기, 믿음, 신뢰를 요구합니다. 그것은 알려지지 않았고 구조화되지 않았으며 종종 오해받기 때문에 덜 다져진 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당신의 여정이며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정하신 길이며 당신이 그 길을 걸을 때만이 발견될 수 있는 영적 풍요와 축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길은 외로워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은 당신이 정말로 혼자라서가 아니라 세상이 당신의 부름을 이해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저항과 회의론에 부딪힐 수 있지만 당신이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신다는 지식 안에 안전할 때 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사랑이 당신의 인도하는 빛입니다. 세상이 익숙함 속에서 위안을 찾는 동안 당신은 성장의 불편함을 받아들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 길은 당신을 늘리고 도전하며 하나님께서 항상 당신이 될 수 있다고 아셨던 사람으로 진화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군중을 따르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길을 개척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모든 걸음이 당신을 신성한 부름의 충만함에 더 가까이 데려간다는 것을 신뢰하십시오. 당신 안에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내면의 동요, 깊은 앎, 당신의 영적인 삶이 당신을 더 큰 무언가로 부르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당신은 한동안 이것을 느껴왔습니다. 당신이 알던 삶이 변하고 있으며 당신은 전통적인 경험보다 더 깊은 무언가로 들어가도록 초대받고 있습니다. 이 깨어남은 더 큰 진정성, 더 깊은 목적, 신성한 존재와의 직접적인 교제의 삶을 살라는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영적 각성은 종종 낡은 방식과의 단절감을 동반합니다. 당신의 내면의 부름에 더 많이 조율될수록 오래된 의식과 가르침이 더 이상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시는 길과 일치하지 않음을 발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 안에 있으며 당신의 일상생활에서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인식입니다. 이 깨어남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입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도전하고 영감을 주며 선택받은 자로서 당신이 누구인지의 진실을 발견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두신 독특한 부름과 완전히 일치하는 깊이, 개인적인 방식으로 당신의 믿음을 실천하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깨어남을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전통과 의식을 초월하는 그분과의 더 깊은 연결로 인도하고 계심을 신뢰하십시오. 진정한 자유는 우리가 전통, 의식, 다른 이들의 승인의 한계에서 벗어날 때 찾아옵니다.
진정한 자유의 삶을 산다는 것은 성령 안에서 걷는 것을 의미하며 매 순간 하나님의 임재가 당신을 인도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외부의 기대나 구조로부터 자유로운 삶이며 당신이 가장 진정한 방식으로 당신의 영적 부름을 실천할 자유가 있는 곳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가장 높은 목적에 맞춰 사는 것입니다. 당신이 성령 안에서 걸을 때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당신의 영혼의 성장을 향해 인도하도록 허용합니다. 당신의 영적 여정에는 한계가 없으며 당신이 신성한 존재와 연결될 수 있는 방식에도 한계가 없습니다. 이 자유는 해방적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인간적인 기대의 무게를 벗어던지고 내면에서 오는 신성한 인도를 받아들이도록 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자신 밖에서 인정이나 방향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심을 신뢰하십시오. 당신은 진정한 영적 해방의 길인 오직 당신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약속된 위대한 계시가 있습니다. 당신은 신성한 존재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분과 하나입니다. 이 진실은 종종 의심과 조건화의 층 아래 숨겨져 있지만 당신이 깨어날수록 하나님의 임재가 당신 안에, 당신 주위에 있으며 항상 당신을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진정한 부름은 이 신성한 연결의 자리에서 사는 것이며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의 의식 속에서 걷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영적 각성의 본질입니다. 당신이 단지 하나님의 가르침의 추종자가 아니라 그분의 신성한 본성을 반영하는 존재라는 인식입니다. 당신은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으며 당신의 삶은 그분이 당신 안에 두신 사랑, 지혜, 힘을 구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인식에서 살아가는 것은 용기와 신뢰를 요구합니다. 그것은 외부적인 인정의 필요성을 놓고 당신이 누구인지의 진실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 힘, 목적에 살아있는 표현이 되도록 운명지어졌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부름입니다. 당신이 올바른 길에 있다는 것을 신뢰하십시오. 내면의 신성한 임재와 조화를 이룰 때 당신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큰 평화, 명료함, 성취감을 발견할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의 충만함 속에서 살도록 만들어졌으며 그것은 당신 안에 신성한 존재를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벽들은 한계처럼 보였을지 모르지만 이제 하나님은 당신을 그 밖에서 세상 속에서 매 순간 살아가도록 부르십니다. 당신의 믿음은 모든 경험의 충만함 속에서 사라져야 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이 부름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을 속박하는 종교적 기대와 의식에서 벗어나십시오. 당신의 신성한 부름을 받아들일 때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의 유일한 인도자가 되는 영적 자유의 삶으로 해방됩니다. 이 여정은 당신의 것이며 독특하고 신성합니다. 만약 당신의 영혼 속에서 이 진실이 울려 퍼진다면 당신의 수용을 선언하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저는 우주와 하나님께서 제 길에 놓아주신 빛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좋아요 누르기, 채널 구독하기, 더 많은 변화를 가져오는 메시지를 위해 알림 설정하기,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참여는 이 혁신과 영성의 흐름을 강화합니다.